자기야, 집에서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피씨방 할인이 안 된다니까. 누적 진행 백만 건, 쉽고 빠른 진행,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 대낙, 피파대낙닷컴. 구글에 피파 대낙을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써볼 선수 현재 인기가 정말 많은 선수입니다. 바로 하피냐입니다. 하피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실 별로 안 좋았습니다. 에, 약발도 사실 별로 안 좋았는데 이번에 약발도 얘 아니죠? 약발도 좋아져가지고 이번에 첫 약발 사가 나왔습니다. 거기에 은카의 풀케미를 박아주면 이거 거의 메시예요. 예감 있겠다. 백칠십육에 육십팔 마름, 뭐 예감의 얼리선호, 화려한 개인기 스드, 테드의 스피드, 슛, 커브 개좋습니다. 이게 메시랑 비교를 해도 제이의 메시다 라는 얘기들이 있거든요. 요거 약간 비더블유씨랑 뭐 토티랑 가격이 좀 비슷하긴 한데 골결정력 중거리는 또 이제 메시가 높은데 슈파워는 또 이제 하피냐가 좋고, 야, 요거 약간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일단 어쨌든 급여가 이나 낮으니까. 이야, 스탯 나쁘지 않은데요. 사실 드리블 스탯 메시가 더 좋기는 한데 하피냐 같은 경우에는 케미가 일단은 바르셀로나랑 브라질이 있네요. 근데 바르셀로나의 메시를 만약에 공미에 쓴다라고 하면 윙어에 쓸 자원이 많이 없지 않나요, 형님들? 하피냐? 아, 페드로가 있구나. 아, 양발은 되게 많네. 하피냐 아마 슛포러브에 나왔을걸? 이거 체감 개좋다. 와, 이거 좋았는데. 아니, <laughs> 아니 하피냐가 사람들이 극찬하더라고. 요거 너무 좋아졌다고. 와, 아씨, 뭐야 라우리치. 와, 아, 오이! 아, 아깝다. 아, 비쉬웠다. 아니, 하피냐 개 좋네 이번 거. 왜 사람들이 극찬을 했는지 알겠네. 퍼터도 너무 빠르고. 자, 에스큐. 와, 이거 됐으면 레전드긴 한데. 체감 봐라, 체감. 크로스 떨구고 까비. 와, 스피드 봐라. 일단 체감이 너무 좋으니까. 와, 체감. 우와! 야, 이거 하피냐 진짜 좋다. 와, 와. 아, 씨. 아, 크로스 뭐야. 이게 이렇게 빨라요, 이게 드리블이. 지금 봤어요, 여러분들? 와, 아유, 잘못 눌렀. 우와! 와, 잘못 눌렀는데 들어갈 뻔했어. 와. 우와! 그냥 씨, 제트디 그냥 기계다, 기계! 오히려 좋은데? 오원이랑은 이제 포지션이 다르니까.
와, 아깝다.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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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아, 아깝다, 씨. 크로스! 와, 나 이거 넣어줘야지. 아, 씨, 오른발로 갈걸. 스피드도 좋고. 좋아할만 하겠어. 와, 드리블 봐. 와, 씨. 정발로도 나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제트디는 일단 너무 좋고, 제트디는 안 봐도 될 것 같고, D슛을 좀 봐야 될 듯? 메시 체감. 뭐 진짜 딱 그런 느낌이라서. 야, 이거 봐, 스피드 봐. 스피드로 잡기가 좀 힘들긴 할 것 같아. 음. 퍼터. 안으로 쳐. 하, 오른발도 이제 걱정이 없겠다, 진짜로. 아, 라오리치 새끼 존나 둔하네. 아니, 개 좋다니까, 이거? 아, 이거 그냥 잡히네. 와, 와, 오른발 뭐야! 근데 나는 충분히 비벼볼만 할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 어찌됐든 메리트가 있거든? 짝발이더라도 다른 메리트가?
와! 오른발은 이제 일단 약발이 사가 됐기 때문에 좋아진 건 팩트고. 아, 스피드 봐라. 차라리 그런 거 쓸 바에는 차라리 왼발이라도 한 방 있는 애들 쓰는 것도. 와! 이, 와! 오른발! 비닐신하고 같이 쓰면 비닐신 두 명 쓰는 거야, 이거. 어, 개좋다니까? 이거 빠져나온다? 아, 아깝다. 와, 크로스 완. 아니, 왜 싸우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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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까비. 주고받는 연계도 괜찮고. 우와! 씨! 와. 우와! 씨! 자, 케미, 풀케미 받았고, 가격이 일단은, 근데 가격이 좀 비싸긴 해요. 싼 편은 아니죠. 삼천이백억이니까. 급여가 이십오고. 하도 사람들이 좋다고 해서 써봤는데, 왜 많은 사람들이 극찬을 했는지 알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닐신 플러스 메시야. 왼발의 비닐신 같은 느낌이에요. 사실 비닐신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도 빠른데 체감 자체도 정말 좋잖아. 하피냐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비니시우스 주니어 쓰는 거랑 크게 다를 게 없어요. 요거 정말 많이 쓰잖아. 얘만큼 스피드 빠르고, 근데 얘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슈팅은 좋은 것 같아. D하고 제트디가 확실히 얘보다는. 대신 조금 더 어, 수비하러 안 내려오고 더 적극적으로 더 많이 올라가는 거는 비니시우스 같고, 어쨌든 지금 보면은 비닐신이랑 비교해도 사실 하피냐가 전혀 딸리는 게 없습니다. 예감도 달려있고, 어찌됐든 이게 왼발의 비닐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왼발의 비닐신인데 비닐신보단 수비하러 더 내려오는 느낌이지만 오히려 슈팅은 비닐신보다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닐신은 이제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인지 아실 텐데, 일단 스피드 진짜 압도적이고, 그리고 이제 체감 개질이고 드리블 개짧고, 수비하러 내려오긴 하지만 침투 적극적으로 개잘하고, 몸싸움은 그닥 좋은 느낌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스피드가 붙으면 충분히 버텨줄만하고 연계 부분도 좋고, 오히려 이십삼 노미 비닐신보다도 더 좋은 느낌이에요. 이 정도라면 양발이 많은 바르샤 윙어들이랑 비교해도 전혀 딸리지 않는 수준이고, 브라질의 비닐신 플러스 하피냐를 같이 쓴다? 개질일 것 같습니다. 비닐신은 진짜 두 명 쓰는 느낌인데 비닐신보다 슛이 더 좋다니까. 예감이 달렸으니까. 비닐신 예감 시즌이 이거밖에 없잖아. 이십일 챔스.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하피냐. 바르셀로나나 브라질 하시는 분들 꼭 한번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